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죠. 열왕기상 15장 14절과 23절 두 절의 말씀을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5장 14절과 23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만 끝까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학교에서 처음으로 교사가 되어서 부푼 꿈을 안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초임 교사가 되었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말들이 있다라고 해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원래 그래, 원래 그래 라고 하는 그런 말이라고 합니다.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요즘 학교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처음 교사가 된 선생님들이 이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학교에서는 이 아이들을 소위 이제 문제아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문제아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그런 아이들을 만날 때 이제 이 초임 선생님들이 이제 다른 선생님들에게, 이 아이를 가르치거나 알고 있는 선생님들에게 묻습니다. 아니, 저 아이가 저렇게 행동하고 왜 저 아이가 저렇게 되었나요? 라고 이제 묻는 거죠. 다른 선생님들한테. 그때 이런 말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쟤는 원래 그래요. 쟤는 원래 그래요. 라고 하는 이 표현. 생각보다 이 표현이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력이 큽니다. 네. 원래 그렇다 라고 하는 건 달리 표현한다면 이런 표현이 아닐까 싶어요. 선생님, 걔는 안 바뀌어요. 네. 그러니 그냥 그런 노력할 필요 없어요. 네. 이렇게 이제 표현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으로 새로워지는 그 학교잖아요. 배우고 변화되고 하는 이런 학교. 그런데 그런 학교에서 이 아이는 변화될 수 없다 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보면 절망적인 그런 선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 원래 그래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막강한 무기처럼 사용됩니다. 갈등이 생겨서 서로 다투게 될 때가 왜 없겠습니까? 다투죠. 그런데 다투다가 다투다가 마지막에 더 할 말이 없게 되면은 나중에 던지는 이 말, 난 원래 그래. 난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사람이야. 그러면서 한마디 더 덧붙여요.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 또는 나는 원래 소심하니까 네가 나를 배려해줘라. 또 난 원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이니까 기분 나쁘더라도 네가 참아. 마치 상대방을 배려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작아 보이는 이 표현에는 큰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일상적이고 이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표현에는 이런 의미들이 담겨 있게 되는 겁니다. 원래 그래, 난 원래 그래. 이거는요, 이렇게 의미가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맞춰. 난 원래 그래. 좀 더 직역해서 의미를 좀 해석해 드릴게요. 이거 뭐냐면 안 되니까 난 바꿀 생각이 없어. 난 안 바뀌어. 네, 그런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좀 더 사실은 이거를 좀 확대해서 해석해 보면 이런 의미도 돼요. 네가 바꿔야 되니까 넌 내 아랫사람인 거야. 네가 바꿔. 내가 어떻게 바꾸겠어? 라고 하는 깊이 들어가게 되면 사실 그러한 상하관계도 거기에 은밀하게 담겨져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원래부터 그런 것은 없습니다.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는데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두었던 게 이젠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것처럼 그런 보이는, 아니 더 이상 바꾸고 싶지 않은 것으로 굳어져 있을 뿐인 거죠. 이스라엘에 원래서부터 그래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원래 그래라는 게 이스라엘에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산당이 그렇습니다. 산당. 산당은 역대 이스라엘 왕들이 평가를 받는 아주 매우 중요한 기준이 산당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 등장하는 왕이 아사 왕이라는 왕인데요. 이 아사 왕도 평가를 그렇게 받아요. 아사 왕은 이스라엘로는 6대 왕이고 유다로는 세 번째 왕이에요. 자, 근데 이 아사 왕은 어떤 왕이냐면 그 역대 왕들 가운데 개혁의 아이콘으로 사실은 불릴 정도로 평가가 굉장히 좋은 왕입니다. 그가 벌였던 그 단행한 개혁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아주 의미가 깊은 사실 첫 번째 개혁이었어요. 사실은요. 왜냐하면 솔로몬 왕 때에서부터 내려오던 고질적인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를 아사 왕 때야 비로소 이것을 바로 잡게 된 계기가 된 왕이 아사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로 개혁을 했느냐? 성경을 좀 잠깐 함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열왕기상 15장 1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어떤 개혁을 했는지 한번 함께 살펴보죠. 열왕기상 15장 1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대단한 왕이죠. 여러분, 이 아사 왕은 다윗의 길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길은 어떤 길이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지난 우리 말씀을 나눴죠. 다윗의 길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중심에 둔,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는 왕이 바로 이 아사 왕입니다. 아사는 먼저 이 거룩한 그 정화의 그 개혁을 단행합니다. 어떤 단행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음란한 행위들을 벗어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조상들로부터 지어온 모든 했던 그 우상의 숭배들. 우상 숭배가 무엇이죠? 그 조상들이 추구했던 하나님을 추구하지 않고 그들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했던 것들을 혁파한 왕이 아사 왕인 거예요. 풍요를 추구하는 것, 또 사람을 멸시하는 것, 영혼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전쟁으로부터 그 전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모스의 우상을 부숴버리는 왕이 아사 왕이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증조부죠. 증조부인 솔로몬 왕 때 이방의 그 왕비들에게 문을 열어주었던 그 우상들을 숭배하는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버리는 왕이 아사왕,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얼마나 개혁이 대단했는지, 사실 이렇게까지 개혁하기 쉽지 않았는데 당사자인 자신의 어머니죠. 자신의 어머니, 왕비인 어머니를 폐위시키기까지 합니다. 왜요? 어머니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이 아사 왕은 개혁을 단행했던 왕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상당히 출중한 왕인 것은 분명해요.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아사 왕은 한 가지 앞에 멈춰서게 돼요. 한 가지 앞에. 그 한 가지를 간과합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 15장 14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여러분, 이 말씀이 되게 좀 이해됐는 듯 하면서도 이게 좋다는 말씀인지 아닌지가 함께 들어가 있죠. 어떤 표현이 있죠? 다만 산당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사 왕은 다른 것은 완벽했을지 모르지만 산당을 없애지 못해요. 산당을. 여러분, 산당을 없애는 것이 여러분 그렇게 중요한 문제였을까요? 지금 읽은 14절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사실 산당은 없애지 않았지만 아사의 마음은 평생 하나님 앞에 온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당 하나 없애지 못한 게 크게 대수롭지도 않게 여겨질 수도 있는 그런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사실 이 해석은 이렇게 해석되면 안 됩니다. 이 해석은 그래서 조금 해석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어요. 이 14절의 말씀은 이렇게 읽어야 더 분명한 뜻이 됩니다. 자, 어떻게 읽어야 될지 제가 그 해석의 올바른 해석을 한번 함께 여러분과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죠. 시작. 네, 제가 안 드렸나요? 네. 아, 네. 다만 끝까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그 PPT를 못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나 그러나 산당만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네, 그렇죠? 다시 한번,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나 그러나 산당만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산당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부터 원래서부터 있었던 게 산당입니다. 산당은 영어로 어렵지 않게 영어로 말씀드릴게요. High place, 높은 곳, 높은 둔덕, 뭐 이렇게 높은 언덕 이렇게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산당은 그냥 높은 장소입니다. 높은 언덕이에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토착민들이 각종 우상들을 거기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약간 높으니까 그래서 우상들을 섬기는 장소로 활용됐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부터 있었던 이 산당을 그대로 두었던 거예요. 근데 이 원래부터 있던 이 산당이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면서, 그때 지어지면서 이 산당이 사용되지 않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성전으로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요. 우상 섬겼던 약간 이런 모습들이 좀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의 우상들을 허락해 주게 됩니다. 그냥 허락해 준 게 아니죠. 그들을 위해서 산당을 세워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높은, 그러니까 high place, 높은 곳이었었는데 이 산당이 화려한 산당으로 건축되기 시작해요. 무려 1000여 개가 넘는 산당이 증축되거나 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곳에서 벌어지는 우상 숭배가 심각해지게 돼요. 이 산당들에서 음란한 이교적인 행위가 제2의 모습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성적인 문란함이 그곳에서 제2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되죠. 매춘과 남색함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여색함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왜 그런 게 이루어질까요? 다산의 상징, 다산을 소원하는 그 의미들을 우상에게 빌고 염원하는 심각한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어린 아이들을 우상의 제물로 드리는 인신 제사까지 행해지는 장소가 바로 이 산당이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여오게 할 때, 들이실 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모든 족속과 우상과 풍습과 그러한 성소들을 철저히 제거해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철저히 이행하지 못합니다. 원래 있었던 산당은 원래부터 그랬다라고 이해하게 된 거죠. 어찌 보면 그냥 원래부터 있었기 때문에 문제의 심각함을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원래부터 그랬던 그 산당이 이스라엘의 발목을 잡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리라고는 그때는 몰랐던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가 후대에 기록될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산당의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바라보게 또 역사로서 기록을 하게 합니다. 산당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죠. 산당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우상들을 섬기고자 하는 그 마음의 근원을 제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원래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변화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달라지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와 결단이 내 안에 있음을 확인하는 것이 산당을 제거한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산당을 없애지 못하고 산당을 끝까지 곁에 두었던 왕, 참 안타까운 지점의 왕이 아사왕이겠죠. 그거 하나, 그죠? 이 아사왕의 마지막 평가를 성경은 다음과 같이 아사왕을 이렇게 평가해요. 자, 어떻게 평가합니까? 오늘 본문의 두 번째 절이죠. 23절 말씀. 이렇게 아사왕을 다시 평가, 마지막 평가죠. 함께 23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는 그의 노년에 발에 병이 듭니다. 이 발의 병이 통풍인지 발에 이 말초신경이 썩어 들어가는 버거시 병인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의 발의 이 병이 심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사람이 병에 걸려서 생을 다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일반적인 과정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은 굳이 이 아사왕의 이 발병을, 이 병을 굳이 언급하고 있어요. 굳이. 그러니까 이 병을 통해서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죠. 아사왕의 이 발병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병의 원인으로 이해할 수 있는 성경적인 근거가 무엇일까요? 도대체 아사왕은 왜 이 심각한 병에 걸렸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싶어 할까요? 자, 오늘 읽었던 그 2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한번 띄워줘 보시면요.
이 말씀 속에 아사가 이런 엄청난 기록을 갖고 있는 업적을 이루었으나, 근데 중요한 한 가지 표현이 나오죠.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병이 들었더라. 그러나 라는 표현이에요. 자, 이 그러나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병에 걸렸음을, 이 앞에 이 그러나를 설명할 수 있는 원인은 무엇일까? 성경적 근거 말이죠. 여러분, 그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읽었던 바로 14절 말씀 본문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무엇입니까? 그 14절 말씀은 이렇게 돼 있죠? 제가 바꿔놓은 구절인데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14절 말씀, 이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사의 마음이 다만 산당부터 해놨네, 제가. 네, 제 뒤 거부터 했네. 죄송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작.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아멘. 네. 그러나라고 하는 표현이 14절에도 동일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사가 발에 병이 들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가 주고 있는 이 그러나가 이 두 구절에 동시에 나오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평행 구절처럼요. 발에 병이 든 것을 그냥 든 것이 아니라 그러나 산당만은 없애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그것과 이것이 함께 연결되고 있음을 이 같은 본문에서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나 산당만은 없애지 아니한 그것이 이 본문 속에서 중요한 대목인 것이죠. 아사왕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대목인 것입니다. 산당을 제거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 그곳에서, 반드시 그곳에서 문제가 터지고, 아무리 다른 것을 잘한다 할지라도, 신앙의 어떤 그런 모습을 잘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심각한 문제가 거기서 터지고 또 터지고 있다는 것을, 터졌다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근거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 중에 이 산당을 아주 온전히 없앤 왕이 두 명 있습니다. 그 두 명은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이었어요. 이 두 명의 왕입니다. 여러분, 이 왕들이 산당을 없앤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여러분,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 어려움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은 내부에 있어요. 무엇일까요? 원래 그래. 원래 그런 거야. 원래부터 있어 왔어. 그러니까 변화되지 않고 바꾸지 않고 그대로 머무르려고 하는 이스라엘의 생각과 태도가 가장 큰 장애물인 것이죠. 장애물 내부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와 이 요시야 왕은 원래서부터 굳어져 왔던 그들의 그 태도를 바꿉니다. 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산당을 제거하는데 성공하죠. 원래부터 그런 것은 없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히스기야와 요시야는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서 전무후무하게 산당을 없애는 그런 왕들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요즘 학교에 적응이 어려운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 변두리 학교에도 기존 공교육에 적응이 어려워서 온 친구들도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뛰어난 친구들인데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기존의 그 학교를, 공교육 학교를 거의 나가지 못하게 되어서 아주 많이 힘들어하다가 거의 뭐 학교를 다니지 못하다가 이제 저희 학교에 오게 됩니다. 저희 학교에 와서 대부분 그런 친구들이 회복이 돼요. 학교를 잘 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 학교에 와서도 얼마간은 괜찮다가 근래 다시 학교를 나오지 않는 친구가 생기게 됐어요. 다시 반복되는 이 친구의 습관적인 모습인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전화도 해보고 아예 나오질 않으니까요. 여러 가지로 학교가 애를 썼지만 이 아이는 도무지 학교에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공백이 길어지는 겁니다. 점점 지쳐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걔는 원래 그래. 걔는 원래 그래. 부모님들도 그런 표현을 문득 이제 하게 되시더라고요. 더 이상 바뀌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무기력함들이 이제 밀려오게 된 거죠. 그때 부모님으로부터 이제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돼, 소식을 듣게 됐어요. 뭐냐면 이 아이가 그러니까 이전에는 상당히 그래도 발랄하고 그랬던 친구인데 이전과는 다르게 이 아이가 깊은 무기력함에 빠져서 방 안에서 나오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그렇게 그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전해주게 되었어요.
저희가 좀 정신이 좀 차려지게 되더라고요. 교사들이 다시 이 아이를 두고 기도하면서 이 아이가 학교에 나오도록 방법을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찾기 시작했어요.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고 어떤 연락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 아이를 학교로 데려오기 나오기 위한 프로젝트가 저희 학교에서 시작이 된 것이죠. 이 아이가 이 프로젝트에 당첨됐습니다. <laughs> 아이가 학교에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사실 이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사실 저희들 교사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 마음도 그랬고요. 이 아이는 원래 그런 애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 그 이야기는 이 아이가 원래 그런 아이라고 치부되는 이 아이에게 있는 산당을 제거하는 것과 동일한 의미가 저희들에게 있었던 겁니다. 이 아이가 이번 주 학교를 나오게 되었는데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선생님과 또 이 아이와 친근한 그 친구들이 함께 찾아간 것은 물론이고 변두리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이 아이에게 손편지를 다 썼대요. 학교에 나왔으면 좋겠어. 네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 마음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하여튼 아이들의 그 진솔한 얘기가 편지로 그 큰 편지지에 담겨서 아이에게 전달이 되었고 그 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그걸 보고 엄청나게 감동을 받으셨대요. 그리고 지금 이 아이는 학교에 잘 다니고 있습니다. 한 번 빠진 적은 있지만 잘 나오고 <laughs> 있습니다. 산당을 제거한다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게 되면 원래 그런 것이라고 하는 도저히 바뀌지 않을 것 같고 바뀔 수 없을 것 같은 그 지점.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산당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다 잘해도, 그죠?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 믿고 있고 다 우리가 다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는 원래부터 그런 거라고 치부될 수 있는 그러한 산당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산당을 제거했던 왕 중에 요시야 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히스기야 왕은 미완의 완성을 했던 왕이고 산당을 제거하긴 했지만 부분적으로 제거했고 완전하게 제거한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산당만을 제거하진 않았어요. 산당을 제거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체할 수 있는 산당을 내놓습니다. 성전을 내놓습니다. 요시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되찾아줍니다.
산당이 제거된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게 되죠. 그것이 그들의 삶의 일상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당이 제거한 그 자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습관이 되고 그들의 삶의 루틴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뒤에 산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리 잡지 못하게 되는, 결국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을 통해서 원래 그런 것은 아니었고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가 다시 새롭게 부어지는 새로운 변화가 이스라엘 공동체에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끝까지 가야 될 것은 산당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끝까지 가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동행이요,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요, 또 하나님께서 뜻하고 행하길 원하는, 우리가 행하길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원래 그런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가야 될 것은 산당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진정한 새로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성전인 것을 기억하는, 그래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는 변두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함께 우리 일어나셔서 함께 결단의 찬양 우리 함께 고백하면서 오늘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